이어서 두 번째로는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코스피 5000을 이끈 종목이죠. 삼성전자로 넘어가 볼 텐데요. 삼성전자가 마침내 20만 전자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향해서 질주하는 모습입니다. 1월 23일 키움증권은 삼성전자의 올해 연간 영업이익 전망치를 기존 예측을 훌쩍 뛰어넘는 170조 원으로 대폭 상향하면서 목표 주가를 20만 원으로 높여 잡았습니다. 이는 단순 낙관론을 넘어서 1분기 영업이익이 시장의 예상을 비웃듯 31조 원에 달할 것이라는 구체적인 수치에 근거한 자신감이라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삼성전자가 경쟁사 대비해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이제 시장의 시선은 valuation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상승 랠리의 끝이 어디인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이토록 뜨겁게 달아오른 배경에는 메모리 반도체 가격의 기록적인 폭등이 있습니다. 키움증권의 분석에 따르면 1분기에만 범용 디램과 낸드플래시 가격이 각각 전분기 대비 45%, 50%라는 경이로운 수치로 급등했습니다. 이는 AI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수요와 함께 작년 한 해 동안 진행된 공급 조절 효과가 맞물리며 발생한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반도체 부문의 영업이익이 1분기에만 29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는데, 이는 삼성전자가 과거 구가했던 그 어떤 호황기보다도 강력한 실적 체력을 갖추었음을 입증하는 대목입니다. 주가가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세 가지 핵심 모멘텀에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HBM4 시장의 주도권 탈환입니다. 범용 메모리 가격이 급등하면서 삼성전자는 차세대 AI 반도체인 HBM4 가격 협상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게 됐습니다. 하반기부터 엔비디아를 포함한 글로벌 빅파마의 HBM4 납품이 본격화되면 그간의 수익성 우려는 완전히 불식될 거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파운드리 및 시스템 LSI 부문의 적자 축소인데요. 여전히 적자가 예상되긴 하지만 8인치 공정의 업황 회복과 12인치 첨단 공정 가동률 상승으로 인해서 돈 먹는 하마였던 비메모리 부문이 점진적으로 실적 개선에 기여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한 상승 동력은 압도적인 저평가 해소입니다. 삼성전자는 메모리 3사 중 실적 대비 주가 수준이 가장 낮은 상태인데요. 경쟁사들이 고공행진을 하는 동안 상대적으로 주가가 억눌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적 전망치가 연간 170조 원, 또 매출 500조 원 시대를 예고함에 따라 글로벌 투자자들의 자금이 삼성전자로 급격히 쏠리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의 연구원은 valuation 고민보다는 주가 상승 모멘텀에 집중해야 될 시기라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삼성전자는 반도체 황제의 자리를 확고히 굳히면서 코스피 5000 시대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견인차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삼성전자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정리해보면 삼성전자는 메모리 가격 급등에 힘입어서 올해 영업이익 170조 원이라는 역대급 실적 달성이 예상이 됩니다. 특히나 1분기에 31조 원 규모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주가 상승의 기폭제가 되고 있는데요. HBM4 시장 주도권 확보와 또 비메모리 부문의 실적 회복, 그리고 경쟁사 대비 극심한 저평가 매력이 맞물리면서 목표 주가 20만 원을 향한 차별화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앞으로도 삼성전자 들고 계신 분들 계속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